개강총회 룩. 새로운 친구들도 만나는 개강총회. 오늘만큼은 아주 살짝 꾸며줘도 괜찮아. 셔링이 들어가서 꾸안꾸 느낌이 낭낭해. 이 니트에 청바지 그리고 과잠 하나 걸쳐주면 개총룩 완성! 벚꽃 데이트룩. 대학생의 로망, 역시 씨씨 아니겠어? 캠퍼스에 벚꽃이 막 피기 시작하면 괜히 마음도 몽글몽글해지고 그렇잖아. 이 시폰 레이스가 앞에 달려서 청순청순해 보여. 나랑 연적지 걸을래? 카공룩. 과제가 많을 때 달달구리 땡기는 날 카페를 가. 카공하러 갈 때 입는 룩이야. 귀여운 후드 하나로 패션도 챙기고 편안한 룩 완성. 재질도 보들보들해서 좋아. 어때? 귀엽지? 발표룩. 오늘은 발표가 있는 날이야. 너무 꾸민 것 같지도 않고 딱 단정하게. 셔츠에다가 청치마 코디를 해줬어. 자신감 있고 당당하게. 시험기간 룩. 역시 시험기간엔 어쩔 수 없이 편한 게 최고야. 케이엔유 맨투맨을 입어줬어. 누가 봐도 시험기간인 대학생이지? 금공강 룩. 아, 시험도 끝났겠다. 일주일 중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. 불금 아니겠어? 뭔가 꾸미고 싶은 그런 날 있잖아. 여기 리본을 다양하게 묶어서 여러 스타일로 연출이 가능해. 기분 전환하기 딱이지 않아? 자, 다들 후문으로 모여. 어때? 이렇게 대학생 봄코디 살펴봤어. 그럼 안녕!